旅行行きます.
旅行있어요.
짠.
짠.
뭘로 할래?
난 상관없어요.
어, 귀엽다. 저 상관없어요.
상관없어?
오사카 간발에? 뭐라 그래?
깜 乾杯乾 杯.
乾杯.
여행 가다에 뭐예요?
旅行旅行旅行行きます.
가서 우리는 유니버셜 가고 말차하고 유니클로 가서 단체 티를 맞추는 거야.
어, 좋다.
어.
양포즈 해주자.
아 그래 아, 우리 다 양할까? 양하고 놀갈까?
그냥
아 양양 하고 이자카야 하나 더 갔다 오고.
서울 힘들기 때문에 좀 일찍 자야 돼.
아 저희 자야 돼요 자야 돼. 우리 이제 나이가 30인데. 이러면 진짜 개재밌을 것 같아. 아 여기 일본 전문가 온다. 근데 왜 다 알아요?
아?
왜 다 할까? 유미님.
뭐야? 일본 사람이니까. 어. 아, 일본 사람이니까 당연히 알지.
그치 한국으로 여행 온 거잖아요 이 사람은.
어, 楽しい旅行.
行きます.
行きます.私は
好きです.私はトラです. <laughs> 이 사람 진짜 부끄러워한다.
아, 뭐, 아, こんにちは.
그렇죠. 아 이거 좀 앞으로 좀 갈게요.
僕は中村です。私たちの、私たちの旅行を期待、期待お願いします.
한국말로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나카무라입니다. 저희, 저희 여행 기대 부탁드립니다.
우리 일본어 이름도 지어줘요. 나카무라 유미만.
일본어 이름? 일본어 이름 뭐?
아니 전형적인 철수 이런 거 아니에요?
어, 자, 많이 나카가 이제 한자로 중 가운데 있고, 어, 무라는 모르겠다.
치코? 마츠코? 에 일세?
너무, 너무 옛날, 너무 옛날 이름이잖아.
아 영어 그리고 아니면
뭐가 좋지?
요즘 GPT한테 물어볼까? 아 GPT 열기도 싫어 지금.
츠키.
아 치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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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어울린다.
어.
치키 치키 잘 어울려요. 서인이 귀여워서.
특히 특히
츠키가 저거 달, 달 월자.
나도 나도.
뭐가, 뭐가 좋을까? 꽃 하나?
어 하나?
하나.
하나?
응, 꽃.
하나 너무 한국 이름 같지 않아요? 하나짱
하나짱
아니면 시즈쿠 이런 거?
시즈코? 그거 괜찮다.
어, 시, 시즈쿠 물, 물방울.
시즈코? 어 그래 시즈코 시즈코.
아, 아.
코가 좀 약간 별로 DJ 코가 생각나가지고 <laughs> DJ 코가 생각나가지고
그래요? 뭐가 있지? 뭐가 올라나?
치키니까 나도 키 돌림으로 해줘 키 돌림.
특히 막 어울릴 거 해줘.
스키?
스키.
스키, 나 스키 할까요?
好き、好き 좋지.
스키, 스키, 나 스키 할게요.
좋아한다.
아.
아, 스키, 스키. 아까 사자가 뭐라고 했죠?
시사.
나 시사상이라 하면 안 돼요?
시사상?
시사.
시사상.
어.
시사상. 난 바- 시옷 발음이 많이 세.
아,
시, 시, 어, 시사.
아 근데 발음이 어려워. 아, 그 시시시시네.
발음 어, 시사.
시사상.
아, 시사상 마. 호랑이는요?
어?
호랑이?
토라.
어?
토라.
호랑.
토라상! 나 토라상 할게.
호라상.
너무 잘 어울린다.
호라상 괜찮다.
어.
토라상.
너무 괜찮다.
아니, 카카오톡 이름 바꿔놓을게요.
私はトラです。
오케이. 아따시. 잠깐만요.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아, 나는 아 장난치고 싶은데 일본어가 실력이 안 되네.
나도 이걸로, 이걸로 이렇게 장난치고 싶은데.
아 놀, 놀리고 싶은데.
저 집게까지 먹어요. 아, 예.
아 뭔지 알죠?
모시카시떼 日本人 배웠다. 오늘 좀 많이 배웠다.
한국어 ですか?
아, 예.
もしもし日本人?
나 너무 재밌다.
왜?